안녕하세요. 여주 도깨비터 이야기 피경선입니다. 오늘은 사방이 작은 야산으로 둘러싸져 있는 전원주택 신축 전원주택 보여드리고요. 목조주택입니다. 여주에 이제 다니실 만한 역이나 병원, IC 이런 것들이 6km 이내에 다 있는, 동 지역에 있는 주택이고요. 대지는 106평에 주택이 25.6평, 26평 정도 보시면 되는 주택입니다. 시내권에서 멀지 않은 특징도 있지만, 그리고 여기 단지의 제일 상단에 있는 주택이라서 앞에 막힘이 없고요. 나중에 혹시 지어지더라도 이제 주택들이 다 한쪽 방향으로 지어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으세요. 그래서 앞에 현관 있는 쪽이, 거실 있는 쪽이 막히지 않을 그런 주택입니다. 그리고 지형은 약간의 오르막이 있고요. 아주 심한 경사가 아니에요. 주차는 2대 정도 편안하게 가능하고요. 주차하시는 공간은 풀나지 않게 콘크리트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상수도 사용 중이고 야외 수전이 있고요. 지금은 잔디마당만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는데 나중에 이제 텃밭자리 같은 거, 꽃밭자리를 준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옆으로 넓은 마당의 주택입니다. 앞으로 보시면 저쪽 앞에 보이는 거는 이제 황학산 라인이거든요. 황학산 수목원이나 황학산도 여기에서 조금만 차량 가시던가 아니면 조금 운동 삼아 많이 조금 걸으실 수 있는 분들은 걸어서도 가실 수 있는 거리고요. 주택 앞에 목조 데크 준비되어 있고 옆으로는 이렇게 돌 깔아서 풀 나는 거 잘 뽑힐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경계는 여기 돌로 되어 있는 보강토로 보시면 되고요. 본 주택은 목조주택이고 LPG 난방에 세라믹 사이딩 그리고 지붕 징크 마감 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스 사용하고 계시고요. 이쪽 공간이 있어서 이쪽에 작은 창고 하나 준비하실 수 있는 공간 여유가 있고요. 다시 앞쪽으로 가서 집 안에 보여드릴게요. 디딤석 놓아서 잔디 안 밟고 이렇게 들어가실 수 있고요. 들어가시면 현관의 왼쪽으로 신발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띄움 시공되어 있으세요. 그래서 밑에 신발 편안하게 넣고 많이 신는 거 밑에 놓고 뺐다 넣었다 하실 수 있는 그런 신발장이고요. 3중 연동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 거실하고 주방하고 한 공간에 있는데요. 상부장, 하부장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지금 조명 보시면 식탁 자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들어서시면 층고를 높였어요. 그래서 개방감 있게끔 이렇게 위쪽으로 사선형으로 되어 있는 거실이고요. 창호가 넓어서 앞이 막히지 않고 답답함이 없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방은 요 본 주택의 작은 방이거든요. 여기에 에어컨을 벽걸이로 두 곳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가 작은 방 중에 하나, 그리고 이쪽도 작은 방입니다. 왼쪽으로 저렇게 푸릇푸릇한 건 크게 변함이 없을 거예요. 단지 조성할 때 이제 끝쪽 위에 상단에 하셨고 옆으로 필지 있기는 하지만 막힘이 없고요. 그리고 따뜻한 톤에 약간 베이지 톤하고 화이트 톤으로 꾸며진 주택입니다. 여기 공용 욕실이고요. 일자형 구조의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에 대리석 상판 깔아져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이 설치가 되어 있으세요. 상하부장에 냉장고 자리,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인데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세탁기 자리 충분히 있어 보이고, 상 위에 건조기 올릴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 나옵니다. 이제 여기 안방 보실게요. 안방은 입구 왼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에 마당 보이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스룸 준비되어 있어요. 본 주택은 여주 시내권에서 멀지 않고요. 주변이 푸릇푸릇한 소형 주택입니다. 2억대 주택인데 신축으로 나와 있는 주택이라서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